안녕하세요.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저희는 대한애국당 당원들, 바로 민초들의 정당, 국민의 정당, 그리고 가장 대한민국 건국 이래 가장 열정적인 위대한 당원들의 대한애국당입니다. Its English name is Korean Patriot Party. We are political party and we are doing political protest here in Gwanghwamun Plaza. 우리 대한애국당은 지금 진실과 정의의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단순히 정당을 위한, 정당만을 위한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나가시는 서울 시민 여러분, 나의 아버지가, 나의 아들이, 나의 딸이 경찰에 의해 공권력 살인을 당했음에도 아무도 그 죽음을 기억하려 하지 않고, 아무도 그 죽음을 조사하려 하지 않고, 아무도 그 죽음을 알리려 하지 않는다라면 우리는, 당신들은 내 사랑하는 사람들의 죽음을 어떻게 원통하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이것은 정치 투쟁도 무엇도 아닌 생명과 인권과 자유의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저희가 말씀드리는 2017년 3월 10일 공권력 살인에 의해 돌아가신 5분의 우리의 동지들, 우리의 태극기 애국 열사님들의 일이 그때는 2017년 3월 10일이었지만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하에서 그 죽음이 바로 나의 죽음, 그 죽음이 바로 당신의 죽음, 그 죽음이 바로 우리의 죽음이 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기 모여있는 대한애국당 당원님들은 심심해서 할 일 없어서 거짓 언론 보도 따라 돈 받고 나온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바로 나의 자유, 나의 재산, 나의 생명, 나의 인권을 억압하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대해 바로 내가 내 손으로 나의 미래와 내 아들, 딸의 미래를 지키겠다고 나온 위대한 시민들이 바로 대한애국당 당원들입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대한애국당의 천막을 강제로 철거하겠다 운운하는 것은 그는 인권 변호사도 아니고 그냥 변호사도 아니고 법도 모르고 인권도 모르는 무식한 소리입니다. 박원순 시장이 대한애국당 천막을 철거하겠다며 들먹이는 게 조례입니다. 조례. 하지만 대한애국당이 보유한 국민의 기본권, 정치적 표현의 자유는 헌법이 보장하는 국민 기본권입니다. 상위법인 헌법이 보장하는 국민의 자유를 감히 침해하고 억압하려는 전체주의적 독재시장, 전체주의적 좌파시장 박원순은 즉각 사퇴하라! 지금 이 시각 광화문 거리를 거니시는 우리들의 자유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대한민국 70년, 올해로 71년 나이 먹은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제로 건국되어 여기 지나시는 우리 서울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곳에 함께 서 있는 대한애국당 당원님들, 우리는 자유와 인권과 민주주의가 마치 공기와 같이 자연스럽게 그런 축복을 먹고 자랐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승만 건국 대통령, 박정희 부국 대통령, 박근혜 자유통일 대통령에 의해 그것이 가능했던 위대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그것이 이미 지나간 얘기, 그것이 이미 끝난 얘기, 과거의 히스토리가 돼버렸습니다. 왜? 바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때문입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2년 맞이하시면서 국민 여러분 살만하십니까? 아들은 취직 못해, 아들은 나라에서 서울시에서 여러분이 피땀 흘려낸 세금 찌끄레기 나눠준다며 청년수당 신청받으라, 그런 한심한 신청이나 해야 되고, 아버지는 어머니는 최저임금 인상, 되도 않는 소득주도 성장이라며 경제를 파탄낸 문재인 독재 정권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 살 수가 없습니다.
이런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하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에는 희망이 있어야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은 위대하기 때문에 나의 조국 나의 나라 지키겠다고 나온 사람들이 바로 저희 대한애국당입니다. 국민 여러분, 대한애국당은 언론이 보도하는 나이만 많은 사람들의 정당, 언론이 보도하는 더러운 사람들의 정당, 언론이 보도하는 가난해서 돈 받고 나오는 정당, 그런 정당이 결코 아닙니다. 대한애국당은 바로 여러분, 여러분의 아버지 어머니, 대한애국당은 바로 여러분 청년들의 정당, 그것이 바로 대한애국당입니다. 우리 대한애국당은 국민 여러분께 다가가기 원합니다. 우리 대한애국당은 바로 서울 시민의 자유와 재산과 인권과 진정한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를 원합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체제의 위대한 대한민국, 우리의 이 대한민국을 서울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우리의 정당 대한애국당과 함께 지켜나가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